사랑하는 아버지께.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은 아주 어릴 때 이후로 처음이라 조금 쑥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편지도 사랑한다는 말도 좀 더 자주 했어야 했는데 벌써 가족의 품에서 독립할 나이가 되었네요. 지난 팔 년은 제게 보물과도 같은 시간이었어요. 학원에서 한 공부도 여기저기에서 한 아르바이트도 힘들었던 기억보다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는 것을 보면 아마 이제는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시간이 되어버렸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제는 함께한 시간을 밑거름 삼아 앞으로 나아갈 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 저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요? 모든 것이 안개 속에 숨어있는 것 같아서 두렵기만 해요. 하지만 이제 어엿한 성인인걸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게다가 저는 인간계를 구한 용사의 딸이잖아요. <laughs> 저는 아버지가 구하신 이 세상을 한층 더 멋진 세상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 꿈을 향해 노력하는 제 모습 꼭 지켜봐 주세요.
아가씨가 성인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엠브리오 왕국은 전쟁의 불꽃에 휩싸였다. 마계 전쟁 전부터 엠브리오 왕국을 호시탐탐 노리던 대륙 북쪽의 왕국이 선전포고를 한 것이다. 두 왕국 간의 전쟁은 강력한 화력을 앞세운 북쪽의 왕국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엠브리오 왕국군은 수도 방어로도 벅찬 상황까지 몰리게 됐다. 아가씨는 이 사태를 그냥 두고 보지 않았다. 그녀는 이 전쟁을 막아야겠다고 생각했다. 아가씨는 뜻이 있는 사람들을 모아 군대를 조직하고 엠브리오 왕국을 구원하기 위해 일어섰다. 아가씨의 활약에 힘입어 전세는 엠브리오 왕국으로 넘어왔다. 결국 버티다 못한 적국은 휴전을 제안했고 왕국엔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주인님, 성에서 마차가 왔습니다. 아가씨를 맞이하러 왔다고 하던데요.
저를 성으로요? 혹시 무슨 일인지 아시나요?
저희는 아가씨를 성으로 모시고 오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입니다. 어서 마차에 오르시죠.
오, 잘 와주었도다. 용사가 그대를 기르겠다고 했을 때는 작은 아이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해 왕국을 구원했구나.
이 나라의 백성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오늘 그대를 부른 것은 그대에게 이 왕좌를 물려주기 위함이다.
폐하, 엠브리오 왕실에는 엄연히 다음 대를 이을 왕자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어찌 감히...
유약하고 자유로운 성정의 왕자에게는 격동의 시기를 거치고 있는 엠브리오를 안심하고 맡길 수 없느니라. 이 나라도 용사와 그대가 없었다면 예전에 멸망의 길을 걸었을 게 분명하다.
이 사안은 우리 모두가 오랜 논의 끝에 결정한 일. 부디 우리의 마지막 왕명을 받아들여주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국왕 폐하. 그리고 왕비전하. 제 모든 것을 바쳐 엠브리오를 지켜내겠습니다. 이 나라를 세계 제일의 강국으로 키워보이겠습니다.
<laughs> 기쁜 날이요. 이제야 이 늙은 몸을 쉴 수 있겠구려.
통치자가 지녀야 할 최고의 자질은 세계 정세를 꿰뚫어보는 현명함과 올바른 것을 수호하는 도덕성일 것이다. 그런 점에서 아가씨는 그야말로 모든 왕 중에서 가장 뛰어난 왕이라고 할 수 있었다. 백성들은 여왕이 된 그녀에게 한없는 사랑과 존경을 보냈으며 신하들은 충성을 다해 그녀를 보좌했다. 그리고 아가씨는 모두의 사랑과 지지에 힘입어 선정을 베풀었고 왕국은 부유하고 평화로운 나라가 되었다. 아가씨는 최고의 여왕, 이상적인 군주상으로서 영원히 찬양받았다.
우리 엠브리오 왕국의 번영은 부족한 저를 따라와준 신하들과 백성들의 공입니다.